사람관계의 행복이, 행복을 볼 때 사람관계에서의 성공은 없다. 그러면 이제 성공을 해보려면 요 인간관계에 이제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데, 인간관계에서의 성공인데, 인간관계는, 인간은 자아실현을 추구한다 했어요. 그죠? 자아실현은 인간관계에서의 행복이에요. 인간관계에서의 행복이야. 그러다 보니까 자기 행복만 있냐? 자기 행복만 있는 게 아니라 뭐가 같이 존재하고 있어요? 인간, 즉 상대 행복도 존재해요. 상대 행복과 자기 행복이 공존하고 있는 게 바로 자, 행복, 이 인간관계에서의 행복이에요. 이게 자아실현이에요. 이게 자아실현, 자기 행복 추구하는 것과 자아실현의 차이점이에요. 그래서 이 자아실현을 해나갈 때 우리가 가져가는 게, 그래서 삶의 의미를 추구한다 그랬죠. 또 하나가 인생의 가치를 추구한다 그랬어요. 의미와 가치의 차이는 행복은 행복인데 인간을, 즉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행복이냐 사람 대상이 아닌 행복이냐의 차이예요. 사람 대상이 아닌 거를 가치라 그러고 사람 대상을 의미라 그래요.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그게 꼭 남자 여자 간에 필요 없어요. 남자 남자, 여자 여자 상관없어요. 그 안에서도 의미를 찾아요. 의미를. 자, 그러면 이 의미와 가치를 향해서 가게 되는데 의미는 하나예요. 함께 행복한 거예요. 함께 행복한 거. 가치는 이 뭐지? 인간이 아니다 보니까 세 가지로 나눠지잖아요. 뭘로 나눠져요? 처음에 했던 것처럼 사회적 가치, 관계적 가치, 그 다음에 경제적 가치.
사회적 인간관계, 경, 경제적.
이렇게 세 가지로 가치가 나눠지게 되는데 여기에서 자기 자신만 가는 게 아니라 상대와 자기가 함께 가는 거예요. 함께. 그러다 보니 무엇이 만들어지냐면 삶의 의미도 함께 가는 거고 인생의 가치도 함께 만들어져 가는 거예요. 함께 있어야 돼. 누군가가 있어야 돼. 같이. 혼자가 아니에요. 그래서 무엇이 중요하냐면 사람이 중요해요. 혼자 행복하려고 들면 이 사람 관계에서의 성공으로 가려면 나만 혼자 즐겁고 재밌으면 돼요. 남들과 관심 없어요. 그런데 여기 인간관계에서의 성공은 인간관계라 그래서 꼭 남녀 간의 관계해가지고 꼭 부부관계라 그래서 이렇게 가는 것만이 의미가 아니에요. 여기에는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의미라는 게 존재하고 있거든요. 물론 남자는 이걸 그냥 행복을 못 느낀다는 것 뿐이지 똑같아요. 그 자체가. 그러면은 이거를 해나가면서 이 가치를 추구하는데 어떤 가치를 추구해 나가느냐? 함께 추구해 나가는 거예요. 함께. 그럼 무엇을 함께 추구해 나갈 것이냐? 그 바로 목표에 관련되는 거죠.
목표. 내가 이렇게 추구해 나가는데 우리 딸이 아빠가 가는 게 너무 좋은 거야. 좀 도와주고 뭐 하면서 같이 이렇게 뭔가나 거기서 좀 수익이 생긴 거 딸한테 주고, 이건 뭐야? 같은 목표를 향해서 같이 뭔가를 이뤄가고 있는 거예요. 인간관계 내에서 같이 행복을 누리고 있는 거예요. 함께 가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목표예요. 함께 가는 게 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마찬가지 똑같은 인치가 여기서 만들어지는 거예요. 함께 가면서 끊임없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자아실현에서 성공하는 방법은 목표를 정하고 이 자아실현을 위한 목표라 그랬죠. 그리고 난 다음에 뭘 한다 그랬어요? 여기서 방법. 그리고 나면 실천. 그리고 여기서 스트레스가 발생하는데 요거를 힐링해서 되돌릴 수 있는 요게 관련된 습관. 그죠? 가장 중요한 건 자아실현에서는 습관에 의해서 이 실천력만 갖고 있게 되면 무조건 성공을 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인간에서는 성공을 합니다. 놀라운 일이 생기죠. 여기서는. 내가 성공하고 있다는 얘기는 놀랍게 내 주변이 행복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내 주변이 같이 행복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내가 돈을 벌면 내 주변도 같이 벌어요. 내가 분명히 버는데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돈을 벌고 있는 거야. 내가 백만 원 벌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도 백만 원을 벌어요. 내가 천만 원을 벌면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또 천만 원을 버는 거야. 사람 관계에서의 성공에서는 내가 천만 원을 벌었어. 제가 빵원이든 마이너스 천만 원이 됐든 관심 없어요. 내가 버는 천만 원이 중요하지. 그런데 여기에서는 굉장히 중요해요. 내가 천만 원을 벌어야 내 주변에 있는 이 사람들이 다 천만 원이 벌려요. 왜? 함께 가고 있거든. 여기서는 이 목표가 나 하나의 목표가 아니에요. 나와 연결되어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목표예요. 그냥 함께 가고 있는 거예요. 함께. 그렇게 되다 보니까 내가 무엇인가를 이뤄놓으면은 저절로 다 딱 함께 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얘기를 했잖아, 아까도. 일단은 가치를 만들고 이 습관을 만들면 만들고 여기를 향해서 노력해 간다. 이제 제대로 뭔가 가치를 향해서 가고 있어. 이걸 바탕으로 만약에 삶의 의미를 딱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까? 이 습관 딱 가지고 있고. 이거 그 사람 거예요. 내가 이루지만 그 사람이 이루는 거랑 같아요. 이해됩니까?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가냐면 이 일 번적으로 원래는 순서는 일 번, 이 번, 삼 번이 순서였어요. 그죠? 근데 인간관계에서 성공으로 가는 방법은 이 순서대로 가는 게 아니라 이 습관을 먼저 만들고 그리고 요 방법을, 요 목표를 향해서 요 방법을 꾸준하게 가져가면 이게 원동력이에요.
이 습관이 원동력이야. 이 습관 없으면 성공 못해요. 내가 성공을 못하면 어떻게 돼요? 내 주변은. 내 주변도 동시에 성공이 실패하게 되는 거예요. 무너지는 거야. 내가 무너지면 다 무너져요. 여기서는 내가 자아실현 잠시 멈추면 나와 함께 가던 사람의 자아실현이 동시에 함께 멈추는 거야. 동시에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도 있고 또 성공하지 못하는 실패도 있고 존재하는 거예요. 인간관계이기 때문에 가능해요. 그게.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서 상대한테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래서 상대를 버리냐, 딴 데 가느냐, 그거 아니거든요. 스트레스를 받더라도 어떻게든 뭔가를 회복하려고 빨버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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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치면서 가요. 이걸 향해서 계속 끊임없이. 그게 인간관계예요. 그러나 만약에 우리가 이걸 진행을 해나갈 때 자아실현을 하는데, 아, 난 너랑은 자아실현이 틀려. 난 다른 목표로 갈래. 다른 목표로 갈래. 그럼 가야 돼요. 그걸 잡을 수 있는 사람은 없어요. 누구든. 그거를 잡아서는 안 되고. 부부끼, 부부가 만약에 내 목표가 틀려. 난 따로 갈래. 그럼 이혼하면 돼요. 이혼하면 돼. 그럴 때는 이혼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딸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아빠, 아빠 가는 것과 내가 가는 게 틀려. 나 돈 별로 안 좋아하거든? 난 사회적 가치가 좋아. 사회적 가치가 좋아. 아빠는 경제적 가치잖아. 아, 나는 사회적 가치가 좋아. 그러면 나 안 도와줘도 돼. 대신 내가 돈을 벌어도 얘하고는 관계가 없는 거야. 관계가 없는 거야. 다만 그래도 부모 자식 관계로 어쨌든 인간관계가 형성돼 있으니까 꼽사리 껴가지고 조금 이제 뜯어먹긴 하겠지만 그것도 지복이고, 가장 놀랍고 중요한 건 뭐냐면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어디에서? 여기에서 습관 만드는 거에 자기 목숨 다 걸어야 돼. 여기다. 이거 만들어 놓으면은 뭘 만들 수 있다 그랬어요? 이 습관이 만들어지면. 이 습관이 만들어지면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이제 스타트가 시작했어. 거기에 뭘 집어넣으라고? 그때 의미를 집어넣어 버리는 거야. 그게 삼 개월이 걸릴지 육 개월이 걸릴지 일 년이 걸릴지 십 년이 걸릴지는 본인들한테 달려있는 거지. 이 가치를 다 이루고 난 다음에 의미를 찾는다 아니라니까. 가치는 자아실현은 뭐라 그랬어요? 자아실현은 이루는 게 아니고 이뤄나가는 과정. 그리고 언제 이룬다 그랬어요? 죽을 때. 그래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이 습관만 딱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는 그 사람은 저절로 성공하고 있는 거야. 저절로 늘 자아실현을 하면서 가고 있으니까. 거기에 의미를 턱 집어넣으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 습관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의미 딱 집어넣으면 함께 가는 거야 그냥. 주구장창. 근데 여기서 이 습관이 한번, 이 습관이 딴 데로 빠지고 딴 데로 빠지고 하는 이 습관이 만들어져 있으면 감당을 못해. 아무것도 못 만들어. 그래서 자아실현 자체가 멈춘다니까. 본인들은 멈춘 것처럼 안 느껴질지 몰라도 이게 멈춰버려 그냥.
그래서 아프고 힘들고 어렵더라도 여기에서 내가 이거를 습관, 회복시키는, 그래서 힐링하는, 없으면 만들어야 돼. 아주 강제적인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이걸 만들어 놓고 이걸 향해서 가는 거. 바로 성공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성공은 인간관계에서만, 인간관계에서만 성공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요. 어떤 거를 이루더라도 무엇을 하더라도 인간관계에서만 성공이라는 말을 쓰게 되지 사람관계에서는 성공이라는 말을 쓸 수가 없어요. 사람관계에서 성공은 뭐예요? 다른 사람이 볼 때는 쓰레기도 있는 거야. 저 천에 나쁜 놈에 재산은 많아. 돈도 많이 벌었어. 자기 딴에는 너무 재밌고 좋아, 너무 좋아. 자기는 너무 좋은 감정도 있고 너무 좋아. 자기만. 자기만 좋으면 되니까. 다른 사람들이 다 욕하는 거야. 욕해. 근데 인간관계에서 돈을, 돈 똑같이 이제 많이 벌었어. 재밌는 게 내 주변에 있는 사람 다 벌었잖아. 다른 사람들이 아무리 돈을 많이 가지고 있더라도 막 쓰고 다니고 이래도 칭송하는 거야. 왜? 함께 돈을 같이, 함께 벌었으니까. 함께 가고 있거든. 이게 달라. 그래서 함께 가는 사람들이 놀랍게도 저분은, 저 사람은 저 정도 돈 많이 벌고 저 인정해. 존경스러워. 왜? 나도 같이 벌었거든. 많은 사람들이 같이 벌었거든. 그래서 거기에서 경제적 가치를 가지고 나중에 사회적 가치나 관계적 가치로 얼마인지 인생을 다시 한번 전환해 볼 만해지는 거야. 왜? 그걸 기반에다 갖고 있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혼자 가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함께 가는 길은 가다 보면 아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스트레스 받기도 하고 하지만 다시 또 추스려서 또 가고 또 추스려서 또 가고 추스려서 또 가고 계속 그렇게 반복하는 이 습관이야. 딴 데로 안 새. 딴 데로 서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여기 스트레스와 상처가 있는데 스트레스와 상처 누구한테로 갑니까? 가장 가까운 사람한테 가잖아. 이거 같이 가는 사람한테 가거든. 스트레스와 상처는 이거 같이 가는 사람한테 가게 돼. 그럼 이걸 거기다가 확 덮으려고 딴 걸로 해소를 해버리면 이 목표는 목표가 사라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인간관계가 이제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야. 인간관계가 무너지기 시작하는 게 자기도 모르게. 관심도 없어. 자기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니까. 이게 반복이 되고 있다는 얘기는 뭔가 이 습관에 문제가 생겼다는 얘기. 빨리 이거 그냥 습관 만드는 방법은 습관 바꾸는 게 아니야. 새로운 걸 그냥 만들어 놓기만 하면 끝이야. 이해되죠? 무슨 얘기인지. 그러면 성공할 수 있어요. 즉 성공은 습관에 달려, 인간관계 습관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알고 성공하고 싶다. 그러면 인간관계 성공에 관련되는 거를 한번 연구를 해볼 필요성이 좀 있는 거예요. 그걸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고서, 아, 사람 관계에서는 성공이 없구나. 자기 행복만 추구하는 사람들 한번 보세요. 이미 성공 실패한 인생들이에요. 실패한 인생들. 근데 인간관계에 관련되는 걸 가면 성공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지금 좀 비록 가진 거 없고 힘들긴 하지만 계속 추구해 나가지만 이 습관 하나만 딱 가지고 있게 되면 무엇을 이뤄도 이룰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은. 무엇을 해도 반드시 되게 돼 있어요. 참고를 해서 여러분들이 인간관계 성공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